네, 여러분의 전화 바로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셨어요.
예, 어머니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셨습니까?
예.
저 오십 년생이에요.
오십 년생.
네.
이제 그러면은 어, 칠십 대 이제 초반 중반으로
네.
칠십사 세.
향해 가고 계신데요.
예.
자, 어머니 어디가 어떻게 아프고 불편하신지 원장님과 직접 이야기 나눠보십시오.
예, 예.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안녕하셨어요.
예. 아유, 예.
제가 무릎이 좀 오래전부터 아팠거든요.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 아프니까 아플 때 병원에 가면 관절이라고 그러시고,
음.
음.
예.
어, 좀 잠시 잠깐 먹는 약만 좀 처방해 주시고 그래서 먹고, 그 무릎에 연골 주사도 좀 맞아보고
약하고, 예, 이렇게만. 예. 주사도
음.
그랬거든요.
맞으시고, 예.
네.
예.
음.
아, 그런데다가 제가 한 이 년 전에 그 겨울에 미끄러져 가지고
아, 예, 다치셨어요.
음.
이 무릎을 좀 많이 부닥쳐 갖고 좀 이렇게 뼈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안쪽으로.
예. 음. 예, 예.
아이고, 네네.
<laughs> 예.
그랬는데 요즘엔 또 좀 많이 좋아졌거든요.
음.
음.
예, 좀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하시고, 예.
근데 예, 그럴, 그럴
음.
어머니 그러면 요즘에 불편하신 거, 자, 이게 이제 평편한 길 걸을 때 어떠세요?
경우에는 예, 예.
아픈 정도가?
아, 조금 걸을 때 무릎, 무릎 밑으로 정강이 쪽으로 좀 아파요.
예. 예. 아, 걸을 때도 좀 아프세요?
음.
예.
예.
혹시 무릎이 자주 붓고 그런 것도 가끔 있었나요?
예, 있었지요.
아, 그런 것도 있으시고.
예.
그러면 병원에서요, 혹시 그동안에 좀 뭐 정밀 검사도 좀 받아보고 좀 하신 거 있었어요?
예. 아, 저 한 거는 엑스레이 찍은 거밖에 없어요.
엑스레이만.
음,
그럼 혹시
예.
그러셨어요.
병원에서 엑스레이 보고서 그러면 선생님이 한 어느 정도라 그러세요?
아, 언제 수술을 해도 해야 되는 무릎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언제, <laughs> 언제 해야 돼도 <laughs> 뭐 항상, 항상 뭐 안 좋아지면 하는 건 맞는데요.
아이고. 음.
이제 지금 상태가 사실 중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예.
음.
이제 어머니 이제 저 얘기만 들어보면 아, 이제 관절염이 그래도 한 중간 이상은 좀 진행된 분이 아닌가 좀 의심이 좀 되는데요.
예.
근데 이제 그 어머니가 이제 좀 슬슬 불편하고, 예, 다니는 게 좀 이제 힘들어지고 하실 때 되면은 좀 이제 본격적인 치료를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예.
사실 지금 이제 주사하고 약 먹는 거는 이제 그 특별한 원인을 바-, 밝히지 못하더라도 그냥 증상을 내리는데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예.
그렇죠.
치료이기 때문에요.
예.
예.
정확한 원인을 좀 알고 현재 상태를 좀 정확히 알아서 그 다음 단계 치료가 좀 필요한지 좀
예.
음.
이제, 이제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하시려면은 좀 이제 우리가 정보를 알아야 되는데, 이제 일반 엑스레이로는 알 수 있는 게 거의 한정이 돼 있거든요, 무릎이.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소위 말하는 정밀 검사, 엠알아이 검사란 거를 한번 좀 해보시면,
예. 아, 예. 예.
음.
예.
아, 왜 이렇게 아픈지, 응? 이 병은 어느 정도 치료로 가능한지 그래서 큰 인공관절을 해야 될 건지 아니면은 작은 줄, 관절경 시술이라든지 뭐 줄기세포 시술도 할 수도 있고요.
음.
증식주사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다 가능한지도 좀 알아보려면은 좀 정밀검사 한번 좀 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렇죠.
아, 예.
네, 아무래도 이제 이런 검사도 하고 치료
원장님 그러면 예.
예.
방침을 좀 상담을 하시려면은 이런 걸 전문으로 하는
예.
음.
검사도 가능하고 전문으로 하고 전문가가 있는 그런 전문병원을 좀 가셔서 좀
그렇죠.
예.
검사하고 좀 얘기를 해보시면 속 시원한 답을 얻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아, 예.
네.
어머니 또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
아, 저는 이제 궁금한 거는 무릎 때문에 그랬는데,
네.
예.
아, 원장님 말씀 잘 들었어요, 제가.
<laughs> 자, 그렇다면 어머니 요거 한번 잘 한번 봐주세요.
예, 예.
원장님 엑스레이 촬영 그리고 말씀하신 좀 정밀 검사, 엠알아이
음, 음,
예.
촬영 두 가지가 확실히 무엇을 확인할 수 있을 때 그 차이점 이번 기회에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 예. 이거 뭐 이제 무릎에 국한돼서 제가 이제 그래서 좀 짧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예.
일단 일, 일반적으로 흔히 하는 검사가 왼쪽에, 가장 왼쪽에 보이는 엑스레이 검사인데요. 이제 간단하게 할 수 있죠. 비용도 저렴하고 대신에 얻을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네.
조금 엑스레이 보이는 거는 심한 관절염 환자인데요. 저 정도 보인 거는 이미 다 진행돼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미 저렇게 발견됐을 때 늦고요.
음.
증상이 시작됐지만 엑스레이 괜찮은 분들 괜찮지는 않고 아마 문제가 엑스레이에서 안 보이는데 안 찍히는데 생겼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네.
가운데 보시는 게 이제 씨티 검사라 그래서 엑스레이보다는 좀 더 정밀하게 뼈를 볼 수 있는 검사입니다. 근데 이것도 단점은 뼈를 볼 수는 있지만 무릎에서 가장 문제가 많이 생기는 연골판, 관절연골, 인대들은 볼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단점입니다.
아, 네.
그래서 무릎에서 씨티 같은 경우는 무슨 부러지신 분, 네, 골절이 있는 분들에 주로 이용하지만 일반적인 무릎 관, 어, 병을 진단하는 데는 크게 도움은 되지 않고요.
음. 네.
가장 마지막에 오른쪽에 보시는 엠알아이 검사가 실은 뼈를 자세히 보는 건 엑스레이가 좋지만 엠알아이 검사에서는 엑스레이에서 안 보이던 인대라든지 관절연골, 반월, 특히 반월연골판 같은 거 그런 것들을 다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엠알아이 검사의 무릎에서의 정밀도는 약 구십팔 퍼센트 정도로 우리가 알려져 있을 정도이기 때문에 무릎에 문제가 있는데 좀 더, 더 큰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엠알아이 검사를 좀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와. 네. 음. 자, 전화 주신 어머니 이제 빨리 전문 병원 가셔서 엠알아이 촬영부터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목소리가 굉장히 젊으신 것 같은데 나이가 어떻게 되셨나요?
<laughs> 아, 저기 오십팔 년생이요.
오십팔 년생.
예.
어, 그러면은 이제 아직은
네, 네.
음, 음, 예.
한창이신데
네,
음, 음,
어디가 어떻게 아프고 불편하셨는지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십시오.
네. 아, 예.
음, 네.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아니, 다른 게 아니고요.
예.
제가 무릎 관절이 일찍 망가졌어요.
아유,
그래서,
음.
벌써요? 예.
어, 이천이십이 년도 십이월에 관절 인공관절 수술을
음.
아이고,
했어요.
아, 그때 벌써 하셨어요.
그러셨어요. 음.
예.
했는데 지금 이제 일 년하고 구 개월이 됐잖아요.
네.
네, 예.
근데 계속 아픈 거예요. 계속 아파서 병원에를 처음에는 이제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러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은
음, 예. 음, 네.
음.
엑스레이 상에는 문제가 없고 아무 문제가 없대요.
예.
근데
네네.
예.
이제 시, 왜 사람들이 흔히 시간이 가면은 나아진다, 나아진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laughs> 음,
음.
회복이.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이 년이 다 돼가는 시점인데도 걷는 게 너무 힘들게 얘가 막
음.
아.
이제 걸으면은 막 주변이 다 땡기고 막 그냥 이 힘줄이 잡아당기는 것 같이 그렇게
아, 예. 땡기고 아프셔요. 예. 음,
음.
안 좋아요, 무릎이.
예.
음.
아, 그래서 병원 가서 검사를 해봐도 엑스레이 찍으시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다른 검사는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음, 음. 아,
음.
그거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지금, 지금 어머니는 그러면 양쪽 인공관절을 다 하신 거고요. 예.
네네네네.
이게 그 발을 딱 디딜 때 예전에 수술 받기 전에요.
네.
발을 디딜 때 딱딱 맞추면서 아프던 게 있었죠.
네네. 네네.
예. 혹시 그런 것도 아직 남아 있나요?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건 없어졌고요.
예,
음.
예.
예.
이거 주로 언제 불편하시냐? 이게 평지 걸을 때 불편하신가요? 아니면은 이게 경사길이나 계단 나갈 때 많이 불편하신가요?
계단 내려갈 땐 더 불편하고요.
예.
또 평지길을 걸을 때
음.
음.
이제 이게 꼭 뭔가 이렇게 안정, 그러니까 그 보형물이 들어간 게 네네네.
예. 좀 무겁고 좀 무겁고 좀 예, 그러시다고요?
안정이 안 되고 걔가 같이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제
예. 아, 혹시 뭐 이렇게
<laughs>
생각엔 계속 드는 거예요.
흔들흔들한 느낌이 있어요? 네. 발을 디딜 때.
흔들흔들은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요.
뻣뻣해요. 묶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아마 저기 그 지금 사실 인공관절 하면은 무릎이
네.
음.
젊어졌다고 생각하고, 예, 젊었을 때 하나도 안 아프다고 생각하시, 그 기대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네.
되게 많으신데,
네.
<laughs>
네.
근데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제 아마 그 관절 자체에 아주 심하게 아팠던 부분은 아마 해결이 되신 것 같은데, 그렇다고 관절이 젊어진 건 아니라서요.
네. 네.
우리가
네네네.
음.
제가 보통 설명드릴 때는 지금 아픈 게 백 개면은 약 구십오 개가 없어진다고 보통 얘기 드려요.
네. 어.
음.
근데 그 다섯 개 정도는 뭐냐면 이제 무릎 아니고 다른 데서 오는 통증의 원인들이 있거든요. 척추에서 올 수도 있고요.
네.
무릎에 이제 인대라든지 근력, 뭐 이제 그런
네.
음.
여러 가지가 관여를 하는데요.
네.
대부분은 허벅지 근력일 문제가 되게 많습니다.
아,
네.
그래서 아마 어머니도 그럴
그렇습니까? 음.
네네.
가능성이 제일 많은데요.
네.
그 허벅지 근력이 약하면 여러 인대에 염증이 생기고, 예, 그런 염증 때문에 통증이 오고 활동 제약받고 특히 이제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이 제일 힘들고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음?
예, 그래서 바닥에는 앉을 생각을 못
음.
예.
해요.
음.
그리고요. 또 이제 수술을 어떻게 해놨는지도 좀 확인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좀 그런 거에 좀 약간 취약하게 수술이 된 부분도 가, 간혹 생기거든요. 그래서
어.
네.
여러 가지를 좀 이제 확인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뭐 그 수술했던 선생님이 제일 잘 알긴 압니다.
네.
아는데 그래도 혹시 계속 아프고 너무 힘드시면은 한번 이제 다른 데 가셔가지고 전문병원에서 한번 다시 한번 의견도 한번 들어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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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로
네.
음.
문제가 없는지 음, 제가 말한 근력 약화나 이런 건 기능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크게 해를 주지는 않고 노력을 하시면 회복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주 근본적인 문제 때문에 아픈 거다.
그렇죠. 음.
그건 조금 이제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요.
그렇죠.
네.
그건 이제 무릎 좀 전문으로 하시는 분하고 좀 한번 상담도 다시 해보시고요.
네.
그 인공관절이 들어가
아 그래서 너무 답답해 갖고.
<laughs> 네.
있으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엠알아이를 찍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
어.
예 그거 검사를 못 하신다 하시더라고요.
경우에 예, 예. 그래서요.
음.
<laughs> 저희가 이제 혹시 대안으로 혹시 뭐 초음파 검사 같은 걸로도 좀 확인할 수 있는
네. 네.
음.
부분이 있으면 좀 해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하기
그렇죠. 예.
네.
때문에 한번 좀 다른 데도 한번 가셔가지고 전문가하고 한번 좀 얘기 좀 들어보시고 뭐 할 수 있는 검사라든지 치료도 한번 받아보시고 어, 진단도 좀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네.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좀
예.
근데 제가 어 제가
큰 맘 먹고 수술하셨는데, 예.
예.
어 그 스쿼트 운동 있잖아요. 허벅지 근력 키우는 운동.
음. 음음음.
그거 하면 좋다 그래서 그거는 내내 계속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셔요. 예, 잘하셨습니다.
네네네.
원장님 혹시 추천하실 수 있는 좀 운동법 있을까요?
아, 예. 예? <laughs> 네네. 그 무릎이 괜찮으신 분은 스쿼트 다 좋은 운동이죠. 우리 몸에 건강도 챙기고 근력도 생-, 어, 하고.
네. 네.
근데요, 무릎이 안 좋으신 분은 아, 피해야 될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예. 그리고 특히 인공관절 하신 분들은 아, 아, 하시면은 기계 내구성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예,
아. 네. 네. 네.
그래요?
어, 하게 되면 혹시 뭐 미니 스쿼트 정도는 하는데 일반적으로 하는 스쿼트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
음.
음.
네네네. 아 네.
그러면은 이게 좀 잘 맞는 운동법들도 좀 공부해서 해주는 게 중요하겠네요.
네. 예.
자, 어머니 그 외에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음.
아니요. 이게 인제 궁금한 거는 많은데 사실 원인이 어떤 건지를 모르니까 모르는 게 많으니까 뭐를 어떻게 여쭤볼 수가 없네요.
음. 네. 그래요, 그래요. 예. 음, 그래요.
검사를 해서 딱 원인이 나오면 좋은데 이게 너무
음.
그렇죠.
일상생활이 힘들어요.
네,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만에 하나 혹시 다른 원인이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초음파 검사 등 예, 기타 좀 다른 장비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하니까요.
네. 네. 네네. 네.
이 점 잘 살피셔서 수술하셨던 병원 혹은 검-, 결과지 잘 챙기셔서 또 다른 전문 선생님, 임상 경험 풍부하신 선생님과 함께 또 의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연결된 건가요?
예,
<laughs>
네.
됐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예, 육십오 세인데요.
음.
육십오 세, 아직은 한창이신데, 자, 어머니 어떻게 아프고 불편하신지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십시오.
음.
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예. 아, 이게 무릎이 어떻게 불편하십니까? 음?
아, 제가 지금 퇴행성 관절이 와가지고요.
예, 예.
저 아는 저, 저 뭐야, 좀 유명한 정형외과에서 약을 타먹은 지가 지금 한 오
음.
음.
년째 돼가나 봐요.
네.
예, 오 년 정도.
처음 할 때부터 이렇게 엑스레이 찍고 뭐 찍고 하니까요.
예. 예.
양쪽 무릎이 다 이렇게 좀 퇴행성이 좀 이미 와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요.
음, 예. 음.
예, 그래가 약을 먹는데 약을 먹으면서 좀 아프다 그러니까 약을 좀 독하게 지어주시면서 수술을 해야 된대요.
예. 아, 예. 그렇다.
수술을 하면은 더 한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수술은
음, 이제 수술 얘기를 들으셨고요. 예. 음.
음.
좀 저거 해가지고 계속 미루고 지금 약만 챙겨서 먹고 있거든요.
예. 음, 음, 예. 음,
아이고.
그런데 제가 작년서부터 이상하게 허리까지 아파가 협- 협착증이라 그러나?
음. 예, 예.
그래서 허리 주사를 갖다가 몇 번, 한 두 번인가 맞았어요.
음, 허리도 아프시고, 예.
그래요. 예.
어머니, 음.
그런데 허리도 요새 이렇게 무릎이 좀 심하게 아플 때는 가끔가다 허리도 같이 아픈 것 같아가지고.
예, 예, 예.
음.
그래서 어머니 그러면 지금 좀 뭐야, 좀 다니기가 힘드세요? 걷고 그러시는 게?
걷고 그런 데는 많이 안 걸으면은 그냥 일반 평상시 걷는 거는 괜찮아요.
예. 예. 그래도 한 삼십 분 이상은 걸으실 수 있겠어요?
예?
삼십 분.
삼십 분 이상.
하루에 삼십 분은 충분히 걷죠.
예, 그 정도는 걸으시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약을 드시면은 뭐 이렇게 뭐 심하게 아프거나 많이 붓고 그런 건 없으시고요.
제가 좀 저기 하지 정맥류가 있어갖고, 예, 예.
예, 그거만 있고요. 예. 예. 어머니 뭐 지금 혹시 뭐 좀 많이 하시는 일 하- 활동하시는 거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좀, 밑- 어, 지금 서서 일하는 게 좀 있었는데, 예, 서서도 일하고 뭐 앉아서도 일하고 하는데 지금 안 한 지가 지금 한 달 돼가네요.
서서 일하시는 거. 예. 음. 음. 예. 예. 아유, 아파서 못 하시고요.
네네.
아니요, 아파서 못하는 게 아니라
예.
음.
나이 때문에 잘렸어요.
나이 때문에.
<laughs> 아이고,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근데 뭐 이제 제가 이제 검사 결과나 그런 거는 이제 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좀 맞을, 안 맞을 수는 있는데, 어머니 정도면 아주 아주 심각하게 망가진 관절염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 예상이 좀 듭니다.
음.
그래서 혹시 이제 그런 단계라면은 혹시 이제 관절을 좀 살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보호해 주는 게 남아 있는지, 뭐 변형이 심한지 등에 따라서 아주 다양한 치료들을 좀 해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약 주사보다는 조금 이제 한 단계 높은 치료를 좀 이제 이제는 좀 생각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예.
인공관절 수술?
예, 인공관절 하는 건 이제 우리가 마지막에, 가장
음.
아,
마지막에 이제 선택하는 치료고요. 그 중간에 어 이제 뭐 간단하게는 증식주사 같은 것도
예.
음.
일반적인 주사 치료보다는 효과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네.
또는, 또는 줄기세포 이식을 하고 절골술을 같이 하거나 또 안 하거나 하면서 자기 관절을 보존해 줄 수 있는 치료들도 있고요.
아, 그래요.
그리고 뭐 간단한 관절경 시술로도 좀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이것저것 저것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심하게 망가지신 분들은 인공관절 수술을 받는 거고, 그래서 어느 상태가 내 몸에 제일 맞는지를 좀 먼저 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은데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냥 아프고 약 먹고 좀 견딜만 하니까 계속 있다가 나중에 병 아주 커지면 결국에 남는 건 인공관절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삼
그래요.
음?
개월에 한 번씩 가서 약을 타거든요.
예, 예.
네네.
그래서 어머니 아픈 지도 좀 한 오 년 정도 되시고, 어, 평지 그래도 삼십 분 이상은 좀 걸으시고 하다면 좀 다른 치료, 간단한 치료로도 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어머니 무릎 상태를 좀 정확하게 좀 거-, 확인을 좀 하는 그런 정밀 검사를 좀 한번 해보시고요.
네. 음.
그런 정밀 검사 가능한, 어, 소위 말하는 전문병원을 좀 찾으셔가지고 거기서 무릎만 보는 또 전문가가 있거든요. 이제 그 선생님하고 그 결과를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시면 혹시 뭐 좀 더 좋은 치료, 좀 더 또 간단하면서도 또 효과 있는 치료, 어, 그런 걸로도 가능한지, 예, 그걸 한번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자.
저기 근데요.
음.
네.
예.
제가 하지정맥류가 있다 그랬잖아요.
예, 예.
네.
무릎 아픈 게 이 하지정맥류 때문에 더 아픈 수도 있나요?
예, 보통은 이제 아픈 부위가 비슷해서 아, 하지정맥 때문에 무릎도 아프다고 이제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사실 좀 아픈 증상이나 부위가 좀 다릅니다.
음.
그래서 하지정맥류가 또 있다고 해서 무조건 아픈 것도 아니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를 고려, 종합적으로 보고서 원인을 좀 찾아볼 수 있는 그런 전문가를 좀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무릎은 무릎 전문가한테서 이렇게 좀 알아가지고 찾아보지만 하지정맥류는 이거 무릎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수술해도 상관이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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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정맥류가 너무 심하다. 아, 그때는 좀 이제 피부에 문제도 생길 수 있어서 큰 수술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는데요.
음.
그 이제 보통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하는 경우가 많고요.
네.
특히 무릎 부위를 수술할 때는 그 하지정맥류 생긴 거하고는 좀 다른 부위이기 때문에 뭐 제, 제 경험으로는 크게 걱정됐던 적은 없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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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자, 어머니 굉장히 지금 치료의 골든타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수술 말고 다양한 치료법들 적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전문 병원 찾으셔서 정밀 검사부터 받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우, 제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오늘 전화 연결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무릎 관절 질환과 비수술 치료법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끝으로 원장님, 이제 무릎 관절 튼튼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 조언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네. 여러분 이제 무더위가 좀 오락가락하지만 이제 가을철에 왔고요. 슬슬 활동 많이 하고 산도 가시고 예, 단풍 구경도 가셔야 되는데 사람 많은 데 가서 넘어져서 다치시면 아주 큰일 날 수 있으니까 미리 좀 대비하시고 피하시는 게, 그런 사람 많은 데 좀 피하는 게 좋겠죠.
음,
무엇보다도 우리 몸을 치료하는 데 있어서 가성비를 찾는 것은 상당히 나-, 현명하지 못한 처사입니다.
네.
사람 몸은 치료하는데 일반 고장난 자동차 부품이나 컴퓨터 부품 바꾸는 것과 달리 치료하는 사람에 따라서 결과가 다를 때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의 아프고 불편한 무릎 그 원인을 정확하게 잘 알 수 있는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그리고 주사부터 수술까지 아주 다양한 치료에 대한 풍부한 경험을 가진 전문가를 만나셔서 여러분의 무릎뿐만이 아니고 여러분이 처한 환경까지 예, 다 고려한 맞춤 치료를 받으신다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음, 음, 와,
이런 치료 미리미리 해놓으시고 예, 산에도 가시고 단풍도 가시면은 큰 걱정 안 하고 잘 즐길, 즐길 수 있습니다.
음, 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야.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정형외과 전문의 문찬욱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